우리 인숙자매님, 어, 팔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 병원 얘기를 해주셨고요. 어, 병원에 가야 되겠다 이런 얘기, 그 다음에 우리 예순자매가, 어, 병원에서, 어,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셨던 얘기들 나눴는데요. 윤동주 시 있죠? 윤동주 씨가 쓴 시 중에 가장 탁월한 시 중에 하나가 바로 병원이라는 시예요. 병원. 우리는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서시라든지 뭐 등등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우리에게 너무 강하게 다가와 있는데, 윤동주 씨의 시를 읽다 보면은 와, 병원 이 시 참 좋다. 그게 바로 느껴져요. 윤동주 씨는 이십칠 세에 세상을 떠났잖아요. 청년 윤동주죠. 그 윤동주 씨도 아파서 병원에 이렇게 입원한 적이 있어. 근데 거기에서 한 젊은 여인을 봐요. 노인이 아니고 이 젊은 여인이 가슴앓이를 하고 있다고 그래. 심장병 같은 거겠죠? 근데 시 내용이 이래요. 살구나무 그늘에 이 젊은 여자가 누워있어. 잔디밭에. 하얀 옷을 입고 하얀 다리를 내놓고 일광욕을 해. 근데 한나절이 지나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어, 이 여자를. 나비도 찾아오지 않아. 그러면서 이제 한참을 이렇게 시간을 지내다가 금잔화를 하나 꺾어가지고 가슴에 안고 다시 병실로 돌아가는 그 젊은 여자를 바라봐, 윤동주 씨가. 근데 윤동주 씨는 의사는 자기 너 아픈 데 없다고 그래. 자기는 아픈데. 그러면서 이제 들어가는 여인을 보고, 젊은 여인을 보고, 와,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서 윤동주 청년이 여자가 누웠던 자리에 가서 눕는 거예요. 굉장히 멋있는 시죠?
네.
저는 제가 시를 보면서 와, 이런, 이런 시가 이렇게 그냥 좋은 표현을 한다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자기 감정이 그대로 이름 모를 한 아픈 여인에게 이렇게 전달되고 서로 동화가 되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적어도 윤동주 이 시인은 그 여인과 하나가 되는 그 아픈 가운데서 그런 동병상련의 의미가 그대로 시로 나타난 게 아닌가. 오늘 어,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 가운데서도 그 병원의 윤동주 청년, 에, 그 청년의 마음 같은 것이 서로에게 이렇게 전해지고 공감이 되고, 어, 그런 분위기를 제가 느껴서 좋았고요. 저는 어제 이제 우리 딸아이를 다시 미국으로 보냈어요. 우리 딸이 와서 거의 뭐 한 오십 일 가까이 굉장히 길게 있다 갔습니다. 코로나로 그동안 안 오다가. 저는 원래 딸을 참 좋아했어요, 어려서부터. 그런데 이 아이와 굉장히 일찍부터 헤어졌어요. 얘가 공부하러 이렇게 멀리 외국으로 나가고 등등. 저는 그래서 나, 남들이 딸 바보라 말하면은 저도 아마 다섯 손가락 안에는 들 거라고 <laughs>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저는 어릴 때 이 딸아이한테 반한 적이 있어요. 딸아이한테 반했어요. 그게 이제 공항에서 이별의 어떤 그 경험인데, 제가 홍콩 사무소 직장에서 나가기 전에 먼저 북경으로 이렇게 연수받으러 먼저 홍콩 갔다 갔습니다만은, 이별하는 자리에서 이 딸아이와 이렇게 헤어지는 장면, 저는 그거 하나만 생각하면은 지금도 그냥 딸이 그냥 좋아. 얘가 아주 어릴 때였죠. 뭐 그때 나이로 치면은 기껏해야 몇 살이었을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이야. 근데 얘가 이제 아빠랑 첫 헤어짐 아니겠어요, 그죠? 얘 보니까 그냥 가다가는 보나마나 뭐 아빠 뭐 울고 난리 날 것 같아서 내가 얼른 이제 지갑에서 만 원짜리 하나 꺼내가지고, 야, 너 생일도 다 와가지고 그때가 십이월 일일인가 아마 십일월 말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러니까 일월 달 생일이니까, 야, 너 생일날 아빠가 너 같이 없는데 그래도 맛있는 거 사 먹고 잘 지내라고 내가 만 원짜리 하나 딱 꺼내줬어요. 그때 얘가 갑자기 막 환하게 웃는 거라. 그 만 원짜리 하나 들고. 그 제가 그 틈을 탁 타서 이제 돌아섰습니다. 이제 내가 나가다가 다시 돌아본 거라. 그 아이를 보니까 환하게 웃으면서 손을 흔들어. 근데 눈에서 좀 눈물이 쭉. 그때 제가 반했어요. 반하고 이제 떠났는데, 이제 어제 이제 또 공항에 이별이에요. 공항은 나한테는 하나의 징크스가 있어. 이게, 이게 슬픈 자리이면서 뭔가 이게 항상 나한테 고민이에요. 그래서 어제 내가 또 얘가 무슨 말을 해서 얘를 그냥 보낼까. 벌써 나이가 이제 뭐 서른넷 됐어요. 이제 그치, 그때와는 다르지. 그리고 이제 같이 지내는 동안도 서로 뭐 마음이 안 맞아서 티격태격한 적도 있고 뭐 그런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무슨 말을 할까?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애를 꼭 안아주면서 무슨 말을 할까? 근데 무슨 말을 하더라도 얘는 울 것 같아. 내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래서 있죠. 한 일 분 이상 가만히 안고 있어. 그래서 울었지, 걔는.
난 몰라.
아, 말을 안 해도 울을 수 있어. 그죠? 그리고 이제 손을 더 헤어졌는데, 우리가 묵상을 한단 말이에요. 말씀을 묵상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여기에 아까 그 병원이라는 시를 쓴 윤동주 씨만큼 내가 공감을 할 수 있는가, 이 말씀 속에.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 기록되었다고 이 말씀이 그러는데, 과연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부딪히느냐. 우리 어떤 면에서 윤동주 시인의 그 시 한 편이 주는 감동만큼 성경 속에서 감동이 없다? 그럼 가짜일 수가 있죠. 그죠? 그냥 말씀을 그냥 근성근성 읽을 수가 있고 그분이 우리에게 터치 안 해올 수가 있죠. 더 나아가 말을 하고 침묵하더라도 우리에게는 많은 감정이 느껴지는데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신다? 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러면서 그냥 침묵하는 것 같아, 하나님이. 그래서 나한테는 뭔가 와, 그렇지, 나는 나를 사랑하는 분이 있지라는 그런 교감. 그죠? 그래서 어, 저는 이 사실은 우리가 말씀 묵상이라는 것 속에서 저는 그런 면에서 어떤 면에서는요, 큐티를 하고 나누고 하는 이것이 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혼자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펑펑 울고 통곡하는, 그러기는 여기 나오면 쉽지는 않거든 사실은. 그죠? 어. 요셉이 그냥 그 베냐민 좋아하고 그 감동이 격해가지고 그냥 어디로 가는 거 하면 밀실로 들어가. 이 사람들 보기가 그냥 그렇게 펑펑 울어요. 그죠? 그런 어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향해서 그럴 것도 같아. 저는 뭐 하나님이 그냥 나 앞에서 그냥 펑펑 울지 않고 그냥 혼자서 울고 계실지도 모른다, 이 생각 들고, 너 왜 그러냐고 그러면서. 그죠?
서론을 굉장히 길었네요. 오늘 본론으로 돌아옵시다. 저는 말씀 묵상을 해오면서 저한테 굉장히 뭐랄까요, 어떤 예를 들어 돌에 새기는 것 이상으로 내 가슴에 새겨준 그런 말씀 묵상의 기억들이 여러 군데 이렇게 있었는데요. 지난번 얘기한 대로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에 한 마리 잃은 양을 찾는 아버지 마음을 이야기하는 그 비유라든지, 그 다음에 여호수아서 십사 장 팔 절에 내가 하나님을 진짜 깊이 만났을 때 기억, 갈렙이 고백한 것, 나는 나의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라는 그 얘기라든지, 창세기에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 삼 절까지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는데 고독 가운데 사랑이 있었고 마침내 창조하셨다는, 나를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 뭐 이런 하나님 나에게 굉장히, 제가 이렇게 나눈 말씀, 이 말씀은 너무 생생해가지고 와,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구나, 진짜 똑똑하게 말씀하시구나, 이것을 제가 확인했던 내용들인데요. 오늘 본문 창세기 사십칠 장도 바로 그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 말씀을 대하면 막 가슴이 벅찬 그런 말씀 중에 하나인데, 무슨 내용인가 하면요, 이 오늘 창세기 사십칠 장 십육 절 보면은 이 기근이 심해졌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아이 우리 뭐 이제 돈도 다 떨어졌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막 와서 그래. 우리 이제 뭐 죽게 됐는데 어떻게 좀 우리를 어? 양식을 달라고 막 이렇게 요셉에게 왔어요. 근데 요셉이 뭐를 얘기하는가 하면요, 가축을 받고 양식을 팔겠다. 그죠? 가축을 받고 양식을 팔겠다. 이 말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가축이라는 단어예요. 가축을 받고 양식을 팔겠다. 그러면은 이 전후에 보면 어떤 얘기들이 있어요. 막 이렇게 기근 들고 나서 나중에 이제 돈 다 떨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가축 막 팔고 팔아서 이렇게 양식 사가고, 나중에는 내 가진 게 몸뚱이하고 땅밖에 없으니까 이것까지 다 주기, 주면서 이렇게 애굽 사람들이 자기가 살아갈 방식들을 찾아갔단 말이에요. 그죠? 한편으로 요셉 입장에서는 이 많은 되어지는 일들 중에서요, 이 가축이라는 걸 굉장히 주목을 했어요. 무슨 내용인가 하면은 바로 그 앞에 보면요, 사십칠 장 육 절에, 어제 본문이죠. 사십칠 장 육 절에 내 가축을 돌보는 사람이 되게 하여라는 바로의 말이 나와. 사십 장 육 절에. 무슨 내용인가 하면은 이게 야곱과 이 요셉의 이 형제들이 온단 말이야. 그죠? 와서 미리 그 전에 사십육 장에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요. 코치를 해. 어떻게 코치를 하는가 하면은, 와, 이 애굽 사람들 목축하는 거 싫어한다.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이 다 이야기를 하라. 그죠? 그러면 와, 저거는 그냥 우리가 그냥 할 수 있는 일, 일반적인 일은 아닌데, 그리고 그러면 우리와 같이 어울리기보다는 하나로 떨어져 있는 고센 땅에 살게 할 것이다. 요셉이 그거를 캐치한 거예요. 자, 바로가 물어요. 그죠? 다섯 형제가 이렇게 대표로 나가 바로 앞에 다섯 형제가 이름은 몰라요. 직업이 무엇이냐 물었을 때 우리는 목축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고센 땅에 살게 해 주십시오. 근데 그러라 그래. 그러고 나서 그 덧붙인 말이 뭐죠? 내 가축도 좀 유능한 이렇게 목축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좀 맡아달라. 그 얘기다. 사실은 요셉이 그것을 포착한 거거든요. 그래서 야, 가축들 다 가져와 이 말을 이렇게 하기까지가 방법은 두 가지겠지 뭐. 그죠? 그 가축들 우선 그거라도 먹고 살아야지 뭐. 잡아먹으라는 그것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거 다 가져오라 그래. 그리고 양식 주겠다. 제가 이 말씀에 왜 이 말씀이 저한테 크게 와닿는가 하면은, 제가 이제 이천십오 년 삼월에 이제 한국은행 정년퇴직을 했단 말이에요. 정년퇴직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때 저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 아니 하나님, 나 금방 정년퇴직한 줄 알면서 왜 직업을 묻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준 생생한 말씀이에요. 바로 이 창세기 사십칠 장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 바로가 묻는 질문이에요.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 바로가 물었어요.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 답은 뭐죠? 나는 목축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거기까지 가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받은 적이 그 전에 한 번 있었는데요. 이 큐티는 계속 돌아가면서 한단 말이에요. 그게 그때부터 십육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이제 한국은행 전주지점 발령날 때야 이 크리스찬들의 장소 이동, 그죠? 환경이 바뀌었다. 이거는 예사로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불안해하고 설렘을 가지고 다 좋지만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도 반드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 아까 영미 씨 얘기한 대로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 바로 이 창세기 사십칠 장 오늘 본문이 들어가 있는 말씀인데, 하나님은 뭔가 하면요, 그 전에 창세기 사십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똑같은 얘기를, 그것은 뭔가 하면은 요셉이 코치하는 얘기야. 바로가 물을 테니까 목축하는 사람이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고센 땅에 살게 해줍니다. 그것이 오늘 사십칠 장 어제 큐티에서 그대로 이루어진 내용이거든요. 그때 이제 제가, 어, 했던, 묵상했던 그, 그 큐티 노트가 있어요. 그걸 잠깐 읽어줄게요. 생명삼 큐티 본문이 창세기 사십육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가 전주로 오게 된 의미에 대해 알려주셨다. 요셉은 고센 땅에 온 아버지와 형들을 만나 바로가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목축하는 자들임을 분명히 밝히라고 했다. 목축을 싫어하는 애굽 사람들이기에 그들을 따로 고센 땅에서 살도록 할 것이라는 요셉의 통찰력이었다. 내게는 전혀 연고가 없는 전주 땅에 지내는 동안 당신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라는 주변 사람들의 유언, 무언의 질문이 있을 것이다. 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나는 한국은행 직원입니다 라고 대답하기 전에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당당히 답하라고 하신다. 고센 땅이 목축에 적합한 지역이었듯이 전주 땅을 그리스도의 제자 양육을 하기에 적합한 땅으로 내게 주셨음을 깨달으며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감사드린다. 이 땅에서 주께 받은 소명을 잊지도 놓치지도 않기를 기도한다. 그때 큐티했던 부분인데요. 제가 퇴직을 할 그 무렵에 하나님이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고. 아니, 하나님, 나 이제 정년 퇴직하는데 직업 왜 묻습니까? 이러려다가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 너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런 얘기예요. 아까 예님이, 우리 선미자매 예님이 얘기했는데요. 모레 수능시험 앞두고 그동안 여러 군데 이렇게 원서 내고 했는데 자기 기대만큼 안 돼. 속상해 있겠지. 마음이 낙심해 있을 수 있는데 어, 우리 기도하자. 그럴 때 이제 기도하자는 반응, 그 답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하나님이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 너는 누구냐고 물어요. 아니, 나 보나마나 그 재수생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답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죠? 나 이제 학교 안 될, 떨어질 것 같은데요. 이런 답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딸입니다. 이 답을 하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우리 정체성을 설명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 내가 그만두었다, 정년퇴직했다, 이 말은요, 다른 말로 하면 뭔가 하면요, 제가 삼십육 년 동안은 사무실에서 지냈잖아요. 이제 사무실 나가는 게 끝났다는 걸 의미하는 거라 동시에. 그죠? 내가 출근하는 출근의 장소, 직장이라는 공간적인 게 없어졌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생각지도 않게 퇴직한 다음 날부터 다비다 출근했어요.
주법하고 계세요.
이사장을 맡고 있다가 퇴직한 다음 날부터 정식 출근했다니까요. 우리 이주원 목사님이 김 목사님 뒤로 후임 이 대 회장이 됐는데요. 생각지도 않았지. 똑같은 거예요. 생각지도 않았죠. 김혜란 목사님이 저한테 이제, 아, 이제 한국은행 퇴직하고 이제 퇴직했으니까 와서 우리 도서출판 다비다 일도 좀 도와주고 우리 새로 이제 사단법인으로 좀 챙겨야 될 것이 많이 좀 도와달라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때도 내가 질문했어요. 하나님, 내가 이 다비다 출근하는 게 맞습니까? 아닙니까? 제가 이 간증 한번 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주셨던 말씀이 바로 생명의 삶을 큐티할 때야. 열왕기하 사 장 십 절. 열왕기하 사 장 십 절. 이게 우리말 성경으로 제가 할 때인데요. 큐티할 때인데 제가 이걸 읽었어요. 그때 큐티하다가 이걸 읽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을 위해 옥상 위에 작은 방 하나를 만들고 침대와 탁자와 의자와 등잔을 마련합시다. 그가 우리에게 오실 때마다 머무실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걸 딱 읽는데요. 와, 이게 내가 눈이 이렇게 뭔가 이상하게 된 이 머무실이 사무실이에요.
여기다 머무실이라고 써요.
제가 썼어요, 그때. 여기다 머무실이라고 썼어요. 사무실.
아, 그때가 언젠가 하면요, 바로 이사 왔을 때, 여기로, 이기로, 여기로 이사 왔을 때.
아, 저쪽, 저쪽에 있다가 여기로?
정릉에 있다가 여기로 이사 왔을 때예요.
아,
제가 성경 읽다가요, 우리 개역 개정으로 읽으면 머무실 안 나와. 머무실이라는 단어가 안 나와. 제가 이걸 보다가 머무실 딱 보는 순간 이게 사무실이야. 와, 성경에 사무실이 있었네? 하나님, 내가 워낙 이게 참 답 구하기를 좋아하니까. 그러면서 가만히 보니까 내용이 말이죠. 그래, 너가 사무실이라고 생각하는 거, 너가 직장이라고 생각하는 거, 그것이 뭐다? 하나님이 머무시는 자리가 된다. 머무시는 자리. 하나님이 머무시는 자리.
아멘.
그래서 이제 와, 하나님이 이 말씀 통해서 답을 주시는구나 제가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사실은 우선은 다비드 자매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편안하게 머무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 여기서 우리가라는 얘기는 누군가 하면요, 사실은 귀부인, 한 귀부인이에요. 수넴 지방이 지날 때마다 한 귀부인의 집에 들렸는데 누가? 엘리사가. 엘리사를 위해서 이렇게 하자고 침대도 놓고 뭐 이렇게 작은 방 하나 이렇게 옥상 위에 만들고 이런 계획을 세웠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당시에 주셨던 말씀이, 와, 그래, 이 자리가 다비다 자매들이 여기 와서 머무실 수 있, 그들을 엘리사처럼 대접하라. 나한테 한 얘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죠? 하나님이 여기에 머무시는 자리로 만들어라.
아멘.
그죠? 나는 크리스찬이요. 두 번째, 그 말은 뭐죠? 나는 목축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머무시는 뭐예요? 고센 땅이죠. 하나님이 구별해 주셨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 이 머무실, 어, 이 사무실도 참 좋고, 그 다음에 너희 직업이 뭐냐고 얘기했을 때, 그래서 저는 목축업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모든 우리 다큐 식구들이 다 저는 그렇다고 봐요.
아멘.
너희 직업이 무엇이냐? 와, 나 지금 놀고 있는데요? 아니란 얘기죠. 그죠? 사무실 없는데요? 아니라는 얘기죠. 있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 너가 그런 자리로 만들면 거기가 뭐죠? 사무실이라는 얘기죠.
다큐 식구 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이 정년 퇴직할 때 물었던 두 개의 질문, 그리고 그에 대한 답, 그것을 요약하는 것을 마무리를 해야 될게요. 마무리를 하는데, 첫째 질문은 뭐야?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 둘째는 뭐냐? 너의 사무실이 어디냐? 첫째에 대한 답은 뭐예요? 너는 결코 정년퇴직이 없는 크리스천이다.
아멘.
너는 나의 자녀다. 너는 내가 너에게 시킨 일, 그것을 맡아서 하는 충성스러운 제자다.
아멘.
너의 사무실이 어디냐? 하나님이 함께 머무시는 곳, 그곳이 너의 평생의 사무실이다. 바로 여기가 너의 사무실이고 머무실이다.
아멘.